여러분은 유언장을 써본 적이 있으십니까?
皆さんは遺言状を書いてみたことがおありでしょうか？
저는 유언장을 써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私はもうすでに書いて収めております。
그리고 또 저희 아이들에게도 유언장을 쓰라고 저는 이야기를 합니다.
私の子供たちにも遺言状を早く作るようにとお勧めします。
왜냐하면 우리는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이죠.
なぜかと言いますと、私たちはいつ死ぬかわからないからです。
그런데 유언장을 써보니까요, 생각보다 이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しかし私が実際遺言状を作ってみたら、とても時間がかかりました。
어떤 내용을 담아야 될까 고민을 하기 때문이죠.
どんな内容をそこに収めるか、いろいろ悩むからです。
그렇지만 결국은 핵심적인 내용만 담게 됩니다.
でも、核心だけのものをそっちに収めることになります。
오늘 살펴볼 모세오경의 마지막 책. 이 마지막 책이 무엇입니까?
今日調べてみるモーセ五書の最後の本、それは何でしょうか？皆さんご存知ですか？
그렇죠. 이렇게 목소리가 큰 적이 없었습니다.
そうです。申命記です。
<laughs> 네, 신명기입니다. 그런데 이 신명기도요, 바로 유언장입니다.
この申命記も実は遺言状です。
그러면은 누구의 유언장이었을까요?
それでは誰の遺言状でしょうか？
그렇죠. 여러분들 왜 이렇게 대답을 잘하시지?
モーセ です。そうですよね。
네, 모세입니다.
モーセです。
그는 죽기 직전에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언을 했습니다.
彼は死ぬ直前にモアブの穴でイスラエルのために遺言をしました。
그런데요, 무슨 유언장이 책 한 권이나 됩니까?
しかしこの遺言状ですが、もう本一冊にも上ります。
신명기 한자가 무엇인지 여러분 한번 맞춰보시겠습니까?
さあ皆さん、申命記というこの漢字はどういう漢字か皆さんご存知でしょうか？当ててみてください。
1번, 2번, 3번 무엇일까요?
1 番、2番、3番のうちどっちでしょうか？
1번 손 들어 보실까요?
1 番の方、ちょっと手を挙げてください。
1번. 아, 그렇죠. 1번. 그 다음에 2번, 2번.
2番の方、手を挙げてください。
2번. 오, 3번, 3번.
3番の方、手を挙げてください。
아, 감사합니다. 다 있어서 너무 감사하네요. <laughs>
<laughs> 皆さん全部ありますので感謝します。
바로
これは他でもなく、
1번이 아니라 바로 2번입니다.
1番じゃなくて、2番が正解です。
바로 이게 거듭 신자.
これはその意味はもう一度という、またという、そういう意味です。
네, 하나님의 명령이 아니라 거듭된 명령이라는 뜻입니다.
神様の命令じゃなくて、繰り返された命令という意味です。
새로운 신자를 써서 새로운 명령으로 생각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新しい信を書いて、もう新しい命令と思う人もおります。
그래서 우리 한국에서는 신신당부라는 말도 있죠.
それで韓国語では、新進単語という言葉があります。
거듭거듭 당부한다라는 말입니다.
何回も何回も繰り返してお願いするという意味です。
그러면은 왜 이렇게 양이 많을까요?
それではなんでこんなに量が多いでしょうか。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덥지 않아서 말하고 또 말했기 때문입니다.
それはイスラエルの民がもう頼もしくないので何回も何回も話して話したことです。
그리고 신명기는 모세의 세 개의 설교라고 이야기합니다.
それから実際は申命記というのはモーセの3回の3つの説教が重なったものです。
1장 그리고 4장 44절 그리고 29장 이렇게 세 개로 나뉘어집니다.
第1章、第2、4章の44節、第3、29章です。
이것은 시간 순대로 배열되어 있어요.
これは時間の順序でできています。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로 적혀 있습니다.
これは過去、現在、未来の内容でできております。
그리고 또 1965년도에 이 신명기는 고대 근동에 있었던 종주권 조약의 형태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それから研究によりまして、1965年にこの申命記は古代近東の宗主権条約という形でできていることが分かりました。
이 종주권 조약이라고 하는 것은 종주국과 그리고 속국 사이에 맺어진 조약을 말하죠.
宗主権条約というのは宗主国とその属国の間でできた条約のことです。
그렇기 때문에 신명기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그러니까 우리를 바로 우리가 조약을 한 것을 말합니다.
それゆえにこれは申命記は神様とイスラエル民との間でできた条約です。
신명기 31장 10절에서 11절을 보면요. 신명기는 7년째 있는 초막절마다 모든 백성들에게 읽히게 하도록 했습니다.
31章の10節から11節によりますと、申命記は7年目の仮祭りごとに全ての民の前で読まないといけないことだったです。
몇 시간을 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거 다 들으려면요.
もう時間をね、もう少し全部しないといけないですよね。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죠.
これを受けるためには本当にそんなにたくさんの時間をかけて受けますので、そんなに大切だということです。
그리고 신명기 17장 18절 19절에 보면요. 신명기는 왕의 필독서였습니다.
それから申命記の17章の18節から19節見ますと、申命記は王の必見の書だったそうです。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지요?
どんなに大切なものかご存知ですよね。
그뿐 아니라 신명기는 신약에서도 80회 이상 인용이 되었습니다.
それだけじゃなくて、申命記は新約においても80回以上に引用されました。
그리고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을 받을 때도 바로 이 세 번을 신명기 말씀으로 다 사탄을 물리치셨습니다.
またイエス様も荒野において試された時も、この申命記の御言葉で3回も退けました。
이처럼 신명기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このように申命記はとっても大切な本です。
오늘 본문은 바로 이 신명기의 핵심 구절입니다.
今日の本文はこの申命記の中でも核心のところです。
이것은 바로 들어라 이스라엘, 쉐마 이스라엘로 너무나도 유명한 구절이죠.
それは聞けイスラエル、シェマイスラエルという言葉でとっても有名な文句です。
놀라운 거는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 현재도 이 말씀을 그대로 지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驚くべきことは、今でもイスラエルの民はその御言葉を守り通しているということです。
테필린이라고 하는 아주 작은 가죽통에다가 이 말씀을 넣어서 이마와 손목에 메고 있습니다.
テペリという小さい革の筒にこの御言葉を入れて、そして額とまた左の手首に巻いてます。
근데 왜 왼쪽 팔일까요?
なぜ左の手首であるでしょうか？
기도할 때 심장에 가깝게 닿기 때문입니다.
祈りをするときにこのハート、心臓に一番近いからです。
제가 이 테필린에 대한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私はこのテペリという映像、動画を準備しました。皆さんどうぞご覧になってください。
팔에 하는 테필린을 먼저 이렇게 풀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팔을 넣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고리가 있죠? 이 고리를 조금 빼주세요. 그래서 팔이 들어갈 수 있게 빼주시고 팔을 넣어주시고요. 이 넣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 팔의 겉이 아니라 바로 안쪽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심장 쪽으로 올 수 있도록 팔 안쪽에 넣어주세요. 그래서 팔꿈치와 손목의 가운데 넣으시고 그리고 그를 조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여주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감아주실 거예요. 매주시는데 이거를 고정시키기 위해서 자, 한번 감은 상태 시작하죠. 그래서 한 번을 감아주시고 조금 조여주시면서 그 다음에 밑에서 또 한 번을 감아줍니다. 이렇게 되면 세 번을 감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번을 딱 감아주면 이렇게 쉰자 모양이 되죠. 그래서 쉰은 여호와를 상징합니다. 신자가 되시고 그 다음 또 아래로 내려가셔서 한 번을 감아줍니다. 네, 손목에서 한번 감아주시고 더 내려가셔서 팔에서 이렇게 좀 팔을 보여드릴게요. 팔에서 감아주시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에서 어떻게 하냐면 이 가운데 손가락에서 두 번, 세 번째에서 X자로 내려옵니다. X자로 세 번째에서 내려오시면서 이번에는 네 번째와 다섯 번째 손가락 안으로 넣어주시고요. 여기에서 바로 엄지손가락으로 가셔서 바로 신이 되게 만들어줍니다.
네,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바로 쉰, 여기서 쉰이죠. 쉰, 그 다음에 일, 또다시 쉰입니다. 이 쉰은 여호와를 상징하지만 또 하나의 의미를 이제 두자면 여호와, 예슈아, 그 다음에 루아크, 성령님이 하나이시다. 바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나이시다라는 그런 의미를 더 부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의미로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감으신 상태에서 이 나머지 줄은 어떻게 하시냐면 바로 이 가운데에다가 계속 다 감아줍니다. 가운데 다 감아주시고 이 마지막 줄이 있습니다. 마지막 줄은 가운데에 이렇게 넣어서 고정을 시키시면 다 팔이 다 됐습니다. 이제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팔에 하는 그런 테필림 파트를 암송하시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머리로 하는 테필림은요, 굉장히 쉽습니다. 머리는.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요. 자, 이렇게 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고리를 조금 더 길게 빼주셔가지고 우리 머리 뒤에 이제 고정하실 수 있게 합니다. 그 다음에 그대로 뒤로 하셔서 미간 중간에, 미간에, 즉 눈과 눈 사이에 딱 중간에 오도록 이제 해줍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뒤에서 고정시켜서 네, 후두부에 고정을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자, 끈을 앞으로 당기셔서 이 반짝거리는 곳이 앞으로 내려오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뭐 우리가 할 거는 아니지만
これは私がするべきものではないと思いますが、
그렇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정도로 말씀을 순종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しかしながら、イスラエルの民がこれほどに御言葉に従いと思ってやったということです。
성경에서 들고 다니라고 나와 있는 구절은 전체 중에 이 본문 이외에는 없습니다.
聖書において、持ち歩きなさいとこう命令したところはこれ以外にはありません。
오늘 본문이 유일한 본문입니다.
今日の本文が唯一の本文です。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겠죠.
それほど大切であるということでしょ
그뿐 아니라 이 8절에 나온 말씀을 그대로 지킬 뿐만 아니라 9절 말씀도 그대로 지킵니다.
う。それだけじゃなくて、この8節を守るだけじゃなくて、9節にもその勧めが出てきます。
그래서 대문에 메주자를 이렇게 비스듬하게 부착을 합니다.
門にメズジャというものをつけます。
이 메주자 안에도 이 본문을 쓴 두루마리가 놓여져 있죠.
それ斜めに。そのメズジャの中にもこの本文を書いたものが入ってます。
그래서 이 문을 드나들 때마다 메주자를 만지거나 입을 맞춥니다.
そしてその門を出入りするときに、そのメジャーに触るか、あるいは口づけをします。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기억하겠다는 의미죠.
神様の御言葉を徹底的に覚えたいということでしょう。
우리도 이 말씀을 휴대폰에 바로 보이도록 하거나 아니면 눈에 잘 보이는 곳에 붙여놓으면 좋을 것입니다.
じゃあ私たちもこの御言葉を私たちの携帯につけておくか、あるいは目によくつくところに置けばいいと思います。
왜냐하면 우리는 안 보면 금방 까먹기 때문이죠.
なぜかというと、私が見ないとよく忘れるからです。
신명기의 배경은 모압 평지입니다.
申命記の背景はモアブの荒野の平地です。
여기에 보면은 지금 모압 평지가 여기 이 녹색으로 되어 있는 곳이 평지입니다.
このモアブ平地というのはこの緑色のところです。
여기는 사해고요.
ここは死海です。
여기가 요단강입니다.
これはヨルダン川です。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밑으로 이렇게 와서 이렇게 건넜거든요.
イスラエルの民が下から回って、またその上に来て渡ったのです。
그래서 들어가기 전에 모압 평지에서 지금 모세가 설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そしてカナンの地に入る前に、モアブの荒野の平地においてモーセが今語っています。
이스라엘 백성들은 38년 동안 1세대가 다 죽었습니다.
イスラエルの民は38年の間、一世代の人がみんな亡くなりました。
그것을 계속 계산해 보면 매일 100명씩 죽었습니다.
それをちょっと計算してみると、毎日100人ずつ亡くなったということになります。
매일 자신의 죄로 죽는 것을 본 거죠.
毎日自分の罪のために人が死んでいくことを見ることになるんです。
그리고는 에돔과 모압 땅을 피해서 아모리 산지로 갑니다.
そしてエドムとモアブの地を避けて、そしてアモリの山地に行きます。
거기서 바산 왕 옥과 그리고 헤스본 왕 시혼을 죽입니다.
そこでバサン王のオグと、そしてヘスボン王のシオンを撃ち殺します。
너무 놀라운 거는요, 최근에 여기가 고고학적으로 발견이 됐어요.
あまりにも驚くべきことが分かりました。この城は全部で60個以上の大きな、
고고학적으로 발견이 됐습니다.
考古学会の発見によりまして、60個以上の発見されました。
발견이 됐습니다. 보니까 60개 이상의 성들이 모여 있었대요.
よく見てみると、そこに60個以上の白白が集まっていた、そう、群れのものだったそうです。
그래서 저는 성경을 읽을 때마다 왜 하나님이 계속 바산과 헤스본을 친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을 하셨는지 의아했습니다.
私は聖書を読みながら、なぜバサノとオクとヘスボン王のシオンを何回も何回もこれは撃ち殺したということを言うのか、ちょっと不思議に思っておりました。
근데 알게 된 거죠.
そしてこういうことを通して私は分かるようになりました。
이렇게 대단한 성도 너희들이 함락했기 때문에 어떤 두려움도 없이 나아가라는 뜻이었습니다.
こんなに大きな城も城壁もあなたたちが打ち殺したので、攻めていったので、勇気を持って大胆に出ていきなさいという、そういうメッセージだったそうです。
그리고 이것은 너희의 능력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했음을 기억하라는 뜻이었죠.
それは他でもなく、あなたの力でこれをしたのではなくて、神様の力でできたということに気づくようにという勧めでした。
보통 우리는 듣기 싫은 소리를 들으면 설교 그만하라고 이야기합니다.
私たちはもう聞きたくない嫌なことを聞くと、もう説教をやめなさいとこう言います。
이제는 이 설교가 잔소리의 대명사가 되지 않겠습니까?
まだ説教という言葉が今やもう小言というようになっています。
모세는 가나안에 바로 들어가지 않고 왜 또 설교를 했을까요?
モーセはなぜカナンにそのまま入らないで、なんでまた説教したのでしょうか。
그것은 바로 1세대가 다 죽었기 때문에 2세대에게 율법을 다시 가르칠 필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その理由は、一世代の人がみんな亡くなったので、二世代の人に律法をもう一度教えるべき必要があったのです。
그리고 모세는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나님이 막으셨습니다.
それはでもモーセは神様がカナンに入れないように防ぎました。
그리고 죽게 하셨죠.
それでそのカナンの前で死なせました。
그러니까 내가 살아있을 때도 이렇게 말을 안 들었는데 내가 죽고 나면은 너무너무 걱정이 된 겁니다.
そしてね、モーセが考えるに、私が生きている時もこんなイスラエルの民はもうかたくなでいいこと聞かなかったのに、もしモーセは私が死んだらどんなにもう言うこと聞かないでしょうと思ったんでしょうね。
그래서 유언으로 남긴 겁니다.
それゆえにモーセは遺言としてそれを残したのです。
유언이라면은 이들이 듣겠지라고 생각한 거지요.
遺言であればもう死ぬ前の最後のことなんで、彼らは聞くだろうと思ったんでしょ
그리고 모세가 설교를 한 마지막 이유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う。そして大切なことは、モーセがもう一度説教したのは、彼は神様の御心が分かったからです。
어떤 하나님의 마음이었을까요?
どんな神様の御心が分かったのでしょうか。
제가 부끄럽지만 저희 가정 이야기를 좀 할까 싶습니다.
個人的なことで恥ずかしいことですが、私の家庭のことをちょっとだけお話しします。
저희의 둘째 딸 유진이는 올해 고3이 됩니다.
私の次女ユジには今年で高校3年になります。
나중에 보시면은 절대로 들은 이야기를 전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皆さんもしうちの子、その次女に会ったら絶対このこと言わないでください。
우리 유진이는요, 많은 아이들이 그렇겠지만 참으로 공부를 안 합니다.
私のその友人にはもう今の若い子みんなそうであるように絶対勉強はしません。
그리고 방에 들어가면 늘 폭탄 맞은 상태예요.
それから私が部屋に入ったらもう部屋がもうめちゃくちゃになったんです。
그래서 정리하라고 그래서 나중에 가보면요, 방은 깨끗해요.
それで私はもう整理しなさいと言って後から行ってみたら、もう部屋はとてもきれいです。
그래서 나중에 옷장을 열어보면 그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そして私が後から押し入れを開けてみたら、もう何でもかんでも全部押し込んであります。
너무나도 힘이 듭니다.
とてもとても大変です。
그래서 저는 공부에 흥미가 없으면은 대학 안 가도 좋다라고 저는 이야기를 하죠.
そして彼女に、あなたも勉強に興味がなかったらもう大学行かなくていいよってこう言いました。
그리고 행복하게만 살아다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そしてあなたももう幸せになればいい、幸せに生きていればいい、こう言いました。
그러면서 맨날 이야기하고 그리고 같이 놉니다.
そして、彼女と私がおしゃべりしながら遊びます。
그러니 이런 엄마가 세상에 어디 있냐며 우리 유진이는 너무나도 행복하다고 이야기를 해요.
そしたらこんなにいいお母ちゃんがどこにいるのかって言って、とてもとても幸せに思ってます。
그런데 저희 남편은 완전 반대입니다.
しかし私の夫は正反対です。
계속 화를 내고 공부하라고 이야기를 하죠.
いつも引き続きもう怒って、また勉強しなさい、こう言います。
그리고 방에 가서 정리도 해주고 또 쓰레기도 직접 버려줍니다.
それだけじゃなくて、部屋に直接入って、いろいろ整理もして、またゴミも片付けたりします。
제가 이번에 민수기 신명기들을 계속 읽으면서 저희 남편이 떠올랐습니다.
今回私がこの申命記を読みながら、うちの夫のことを思い起こしました。
모세는 하나님을 만나면서 누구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モーセは神様と出会ってから、誰よりも神様の御心が分かりました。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요.
神様がイスラエルの民をどんなに愛しているのかが分かりました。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죠.
それで彼は神様の代わりに神様の御言葉を民に伝えているのです。
그리고 또 설교를 하는 겁니다.
そしてまた繰り返して説教するのです。
남편은 학력 사회인 한국에서 딸이 공부를 못해서 무시를 당할까봐 그 모습을 상상할 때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던 겁니다.
うちの夫はこの学歴社会の韓国において、娘が勉強ができないとどんなに無視されるでしょうってこう思って、見るに見かねなくて、そういうことを心配したんでしょ
자기가 부끄러워서일까요?
う。自分が恥ずかしいからでしょうか。
아닙니다.
そうじゃないでしょうね。
유진이를 너무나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娘の友人を本当に愛してるからでしょ
그래서 혼을 내고 화를 내서라도 공부를 하게 만드는 거죠.
う。そして叱ってでも、それで怒ってでも、なんとか勉強させたいと思ってるんでしょ
딸의 미래를 위해서 오늘도 싸우고 있는 겁니다.
う。娘の将来のために彼は戦っているのです。
그런데 저는요, 아이와 싸우기 싫어서 피합니다.
しかし私はもううちの子供と口論したくなくて、もう避けてます。
그리고 나중에 고생 좀 하면 정신 차리겠지라고 생각을 하죠.
それからもう後からちょっと苦労すれば、気がつくだろう、こう思います。
그래서 저하고는 너무 좋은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そして今のところは私ととってもいい関係を結んでます。
딸은 누구를 더 좋아할까요?
娘にすれば誰がもっと好きになるのでしょ
누가 더 딸을 사랑하는 사람입니까?
う。実際に誰がもう娘をもっと愛することになるのでしょ
제 생각에는 남편이 저하고는 비교할 수 없이 딸을 사랑한다라고 생각합니다.
う。私の考えですが、うちの夫が私とは比較できないぐらいに娘を愛していると思います。
딸의 장래를 위해서 힘든데도 딸에게 말하고 또 말하는 거죠.
娘の将来のためにだけ思って、彼は大変かと思いますが、しかし何回も繰り返して話してまた話をするのです。
하나님도 그리고 모세도 이렇게 말을 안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둘 수 있었습니다.
神様もまたモーセもこんなにもうかたくななもうイスラエルの民そのまま放置しておきたかったでしょ
고생 좀 하고 또 정신 차리게 할 수 있었습니다.
う。苦労させて、そしてまた気がつくようにできたと思います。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차마 볼 수가 없으셨던 겁니다.
しかし神様はそれを見るに見かねない、それ耐えられなかったと思います。
그래서 또 설교하고 또 설교하시는 겁니다.
そのためにまた説教し、また説教をしたのです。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설교라고 쓰지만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しかし私たちは説教と書きますが、しかしその説教という言葉を私たちは愛と読むべきです。
하나님의 사랑을 절절히 느끼셔야만 합니다.
神様のその深い愛のことを切実に思うべきではないでしょうか。
오늘 본문은 4절에 들으라로 시작을 합니다.
今日の本文は4節に聞けで始まります。
이거는 단순히 듣는 것을 의미하지 않아요.
これはただ聞くだけのことではありません。
바로 듣고 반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聞いてから反応することを意味します。
어떤 반응을 말하는 걸까요?
どんな反応を求めているでしょうか。
그 반응은 바로 5절에 나옵니다.
その反応は5節に出てきます。
무엇입니까?
何でしょう。
그렇죠.
そうです。
사랑하라입니다.
愛するということです。
사랑 없이 계속 나오는 율법을 보면요, 이런 구속이 없어요.
愛がなくて、で、引き続き出てくる律法だけを見ると本当に法則だけになります。
그런데 사랑하면요, 이 모든 걸 기쁘게 그 이상도 할 수 있습니다.
しかし愛をすれば、それ以上のこと、それだけでなくそれ以上のことをも、愛以上のことをも思うことができます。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신명기를 읽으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셔야만 합니다.
それゆえに私たちは申命記を読みながら神様の深い愛を思うべきです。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それから私たちも神様を愛すべきです。
신명기가 요구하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申命記が私たちに要求することは他でもなくこのことです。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열심으로 사랑하는 것을 넘어 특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거죠.
それがために私たちは熱心に神様を愛することをもっと超えて、特別な心で特心で神様を愛すべきではないでしょうか。
저는 사랑하라로 끝나는 설교를 너무 싫어합니다.
私は愛しなさいって言って終わるが、その説教とても嫌です。嫌がってます。
어떻게 사랑하냐고요?
どう愛すればいいでしょうか。
어떻게 하면은 사랑할 수 있을까요?
どうすれば本当に愛することができるでしょうか。
여러분들이 사랑을 해보니 어떻게 하니까 더 사랑이 되던가요?
皆さんの経験では、愛したらどうすればもっと深い愛ができたでしょうか。
더 만나시면 됩니다.
もっと頻繁に会えばいいんです。
그러면 저절로 사랑이 커집니다.
もう何回も何回も会えば愛がだんだん育っていきます。大きくなります。
그것이 무엇입니까?
それは何でしょう。
바로 열심히 말씀을 읽고 또 열심히 예배를 드리고 또 열심히 기도하는 것을 의미하죠.
それは他でもなく、熱心に御言葉を読み続け、礼拝を捧げ続け、また祈り続けることではないでしょうか。
말씀 읽기, 예배 드리기, 기도하기 라고 읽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さあ、御言葉を読み、また礼拝をする、捧げる、また祈りをする。それだけじゃない。そうやっていながら私たちは神様に出会っていくと思うべきです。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そうすると、いよいよ私たちは神様を愛することになるのではないでしょうか。